발목을 접질렸을때 부상 이후 어떤 보호대를 착용하고 계신가요? 분명 구매할 때는 내 상황에 맞게 발목을 확실하게 고정해주고 착용감도 편했는데 발목 통증이 줄어드는 순간 이제는 재활을 마치고 일상생활이나 운동할 때 사용이 가능한 보호대가 필요한데요. 또 다른 보호대를 사야 되나 답답하시죠? 그래서 이번 영상 끝까지 보시면 보호대 하나로 부상 초기부터 일상생활은 물론 운동할 때까지 사용이 가능한 테이핑 발목 보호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쁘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주세요. 실제로 이렇게 많은 보호대를 구매해보신 분들 있으신가요? 제가 축구를 20년 넘게 하면서 가장 많이 다친 곳이 바로 발목입니다. 한번 삐끗하면 몇 주, 심하게는 몇 달을 고생하죠. 저도 수없이 겪어봤습니다. 선수 시절에는 부상을 당하면 팀 닥터분이 바로 치료해주고 테이핑으로 단단히 고정해줬어요. 하지만 은퇴 후에는 모든 걸 혼자 관리해야 했습니다. 처음엔 저도 테이핑을 해봤지만 솔직히 너무 귀찮고 혼자 하기엔 어려웠죠. 그래서 은퇴를 하고 제가 선택한 게 바로 발목 보호대입니다. 매번 테이핑을 하기에는 번거롭고 그렇다고 보호대를 아무거나 사기에도 애매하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부상 상황에 따라 적합한 보호대가 전혀 다르다는 겁니다. 오늘은 제가 선수 시절부터 지금까지 써봤던 발목 보호대를 상황별로 어떤 제품이 좋은지 알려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본인에게 딱 맞는 발목 보호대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발목 보호대를 크게 나눠보면 발목을 접질렸을때 걷기도 힘들고 확실한 고정력이 필요한 상황이 생기는데요. 이럴 때는 지지대가 양쪽으로 있는 벨크로형 제품이 있고요. 치료를 하면서 발목 통증이 거의 사라진 상태로 일상생활을 하기 위해서 안정감 있는 발목 보호대가 필요하신 분들은 두꺼운 원통형 제품이 있고, 발목 통증은 전부 사라졌지만 운동을 할 때 아직 불안한 느낌이 있으면 얇으면서 압박감 조절이 가능한 벨크로형 제품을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먼저 지지대가 양쪽으로 같이 있는 벨크로형 제품은 깁스를 하지 않았지만 발목을 심하게 다치고 최대한 움직임을 줄이고 빨리 회복하고 싶으신 분들이 사용하시면 좋은 제품인데요. 보호대를 착용하는 모습을 보시면 이렇게 세 방향에서 발목을 고정시켜주고 내측, 외측 양쪽으로 고정 지지대가 있습니다. 이 제품의 고정 지지대는 이렇게 탈부착이 가능합니다. 처음에는 지지대가 양쪽 복숭아뼈 위치까지 오도록 제품을 착용해줍니다. 그리고 뒤에 벨크로 부분을 먼저 단단하게 고정시켜주면서 압박감을 조절하면 됩니다. 이렇게 벨크로 부착이 완료됐으면 그 다음에는 바깥쪽에 있는 스트랩을 위로 당겨주시면서 붙여주시고 차례대로 바깥쪽에 있는 스트랩을 안쪽으로 당기면서 강하게 고정시켜줍니다.
마지막으로 발목 위쪽에 로고가 부착된 스트랩을 강하게 당겨서 고정시켜주면 되는데요. 착용이 완료된 모습을 보시면 발목을 확실하게 고정시켜주기 때문에 발목 인대 부상 이후 움직임을 최대한 줄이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지지대가 있는 벨크로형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두껍기 때문에 일상생활에서도 발에 딱 맞는 운동화를 착용하기에는 불편합니다. 그래서 일상생활에서 가능한 제품은 원통형 제품이 있습니다. 원통형 제품은 지지대가 없고 벨크로도 없어서 착용하기에도 너무 편한 제품인데요. 이렇게 양말이랑 똑같이 착용해 주시면 됩니다. 지지대가 없기 때문에 발목을 움직이는 데는 크게 방해를 주지 않고 편안한 착용감으로 발목 인대 파열, 부상을 당하신 분들이 일상생활에서 사용하기 편한 제품인데요. 실제로 통기성도 좋은 제품이라 답답하지 않고 가벼운 운동을 하면서도 착용하시는 분들이 있으십니다. 벨크로가 없기 때문에 조금 움직이면 흘러내리지 않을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가벼운 움직임에는 흘러내리지 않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안정감 있는 압박감을 전해주는 제품입니다. 원통형 제품들의 리뷰를 찾아보면 제품을 착용하고도 가벼운 런닝이나 등산 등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정도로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고, 다른 발목 보호대에 비해서 제품 길이도 다양하게 있어서 상황에 맞게 사용이 가능해서 좋아해 주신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발목 삐었을 때 부상 이후 이렇게 상황에 맞게 양말 안에 착용했는데요. 생각보다 발의 붓기가 계속 남아있어서 발목 전체를 감싸주어 발목의 붓기를 줄이기 위해서 착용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단점이 있다면 통기성은 있지만 그래도 두께감이 있어서 여름에 착용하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웠던 제품입니다. 이제는 발목을 접질렸을 때 치료를 마치고 통증이 거의 없는 상태에서 운동을 할 때 불안한 느낌이 있다면 사용하기 좋은 벨크로형 제품인데요. 두께가 얇은 벨크로형 제품의 경우에는 이제 런닝을 시작하시거나 가벼운 발목 부상을 당하셨지만 계속 운동을 하고 싶으신 분들이 자신에게 맞는 압박감을 조절하면서 사용하는 제품인데요. 축구나 농구, 테니스 같은 스포츠를 하시다 보면 발목 부상을 당하신 분들이 많이 착용하는 모습을 보셨을 겁니다. 저도 은퇴를 하고 나서 자주 사용했던 제품입니다. 강한 압박감도 있지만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부분은 축구화를 착용했을 때 불편하지 않은 제품을 찾다 보니 얇은 벨크로형 제품을 착용했습니다. 운동할 때 착용하려고 선택한 제품이지만 아쉬웠던 부분은 운동이 끝날 때까지 완벽하게 고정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아무래도 우리의 모든 체중을 발이 지탱하고 있고 운동을 하다 보면 방향 전환이 많다 보니 어떤 제품을 착용하더라도 원하는 압박감보다는 부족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테이핑을 사용해야지만 만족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보호대를 하시다가 테이핑으로 넘어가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테이핑은 매번 챙겨다니면서 하기에도 어렵고 혼자서 하다 보면 붙이는 방법도 제대로 모르고 실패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테이핑을 하고 싶어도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많은 발목 보호대를 구매해보고 선택한 테이핑 발목 보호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실제 전문가에게 테이핑을 받은 것처럼 효과가 좋은데 혼자서도 간단하게 착용이 가능하다는 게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테이핑 보호대 두께가 1mm로 얇은 제품이고 고탄력 원단으로 탄력이 좋은 제품입니다. 실제로 테이핑이랑 똑같은 모습으로 제품을 말아주면서 준비를 해주시고 동그란 부분을 발목에 넣어서 착용을 시작합니다. 테이핑은 부착하다 실수를 하면 다시 테이핑을 자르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지만 이 제품은 천천히 발목을 감싸주면서 부위별로 내가 원하는 강도를 조절하시면 됩니다. 발목을 기준으로 팔자를 그린다는 생각으로 착용하면 좋은데요. 일상생활에서는 팔자를 한번 감싸고 나머지 부분은 발목을 감싸주면서 원하는 강도로 조절하시면 됩니다. 손목 보호대를 착용해 보신 분들이라면 어떤 느낌인지 감이 오실 겁니다. 이렇게 내가 원하는 강도로 조절도 가능하고 양말 안쪽이나 양말 바깥쪽 모두 착용이 가능합니다. 운동을 하기 위해서 발목을 확실하게 고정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발목을 감싸주실 때 팔자를 두 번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요. 영상처럼 발목을 90도로 만들어서 천천히 강도를 조절하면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제품을 착용해 보시면 실제 테이핑을 했던 것처럼 발목이 단단하게 고정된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이 상태로 런닝을 뛰거나 축구를 하시더라도 운동이 끝났을 때 고정력이 그대로 유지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는 발목을 접질렸을 때 어떤 보호대를 구매하면 좋을지 고민하시느라 시간 버리지 마시고 상황에 따라서 여러 개 구매하는 비용도 줄이시면서 내 상황에 맞게 사용이 가능한 테이핑 발목 보호대 사용해보세요. 제품 정보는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으니 링크 클릭해서 확인해주세요. 축구선수들의 부상 관련해서 회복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 채널로 오시면 많은 영상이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확인해주시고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